이 버섯 보십시오. 중앙에 우뚝 솟은 게 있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라고 하는 버섯입니다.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는 갓이 해갈색을 띠고 가운데가 불룩하게 솟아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줄기는 흰색에 가깝고 밑둥에는 광대버섯류 특유의 주머니 모양의 턱받이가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식용버섯과 비슷해 보이지만 이 버섯은 치명적인 독버섯입니다. 이 버섯에는 아마톡신이라는 강력한 독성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인체의 간과 신장을 파괴하여 섭취 후 구토와 설사를 일으키고 심하면은 간부전, 신부전으로 이어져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무서운 점은 증상이 나타나기까지 시간이 꽤 걸린다는 겁니다. 먹고 나서 하루 정도 아무렇지 않다가 갑자기 심각한 증상이 찾아오기 때문에 괜찮겠지 하고 넘겼다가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야생버섯은 항상 조심하는 게 상책입니다.